저희들은 지금 단양 구경시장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구경시장을 한번 제대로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하나밖에 없는 군고구마가 들어있는 보리빵입니다. 보리로 만든 빵. 보리로 만든 빵이다. 맛 한번 보세요. 군고구마가 들어있는 보리로 만든 빵.
뭐예요? 아, 떡갈비.
떡갈비요. 드셔보세요.
네. 떡갈비 맛있네요. 여기 오시면 여기 마늘새우 떡갈비 꼭 한번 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알아서 오겠지 뭐. 저거 배, 배추전이다 언니.
예, 안녕하세요. 거기는 계산해 가야 많지. 저 위에 매달아 놓으면 어떻게 치라고 저거?
저도, 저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곳은 단양 구경시장이고요. 단양 구경시장에서 가장 유명하고 <laughs> 맛있고 그 다음에 이 버섯으로 유명한 집에 제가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 시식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굉장히 맛있습니다. 표고버섯이.
뒤에 계신 분의 사장님이요. 음, 얼마나 마음이 넓으신지. 단양 구경시장에 오시면 꼭 어디를 들린다? 이 표고버섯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 여기서 많이 사가세요. 알았죠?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저는 지금 단양 구경시장을 지금 구경하면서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단양 구경시장.
어, 오지 않으려고.
아니 아까 저기
다 먹어가지고.
내가 거기는 냉면이 그리고 내 냉면?
어, 나 내, 냉면.
어? 냉면이 있어?
아니,
상수는 매운 건가? 얼큰하게?
나는 남동네
나 물, 물냉면 먹을래요, 난.
아니 아침에 밥 먹고 밥을
야, 들어가는 거 뭐 따로 놔둬.
진짜 자기들이 이걸, 이걸 갖고 온 거야? 촬영 각자 하는 거야?
야, 이건 뭐야, 뭐야? 야, 찍었네. 나 전에 나 찍었네.
그럼 누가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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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먹고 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깍두기 두 개 먹어야 되나 좀?
오, 냉면이 빠르네.
그래 어제 안 먹었어. 아이고 어디 갔다. 다 나와요 근데.
너 먹고 여기 찍어 찍어 보이네.
이게
야, 너무 자르는 거야? 깍두기 맛이 보면 이거 맛있는 거. 아유,
애들이 할 줄을 몰라요.
숟갈 있어야지. 아이고, 좀 밥 말아 먹어야 강은 말이 없어.
형이 좋아하는 고추 같은 거 나오네.
이
이거로 난 안 먹어.
땡초가 땡초 두 개.
너 좋아하는 양념.
이게 안 매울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는 이게 땡초. 아, 다. 아니, 요거 두 개. 다, 다 같은데? 아니, 아니. 이거는 하나도 안 밖에 가보세요. 다시 잡으세요. 그러더라고.
아 지금 형이 대화를 한참 하던데라고? 아유, 잘 먹겠습니다.
인생샷도 건지고 액티비티도 하나씩 했다고.
다대기 없나?
그러니까 너, 너부터 줄게요. 걱정하지 마.
배가 갑자기 고파져.
그지?
예.
앞접시 하나 주세요, 앞접시.
접시가 안 되겠다.
어, 나머지는 다 칼국수에 저만 이 냉면 먹습니다.
아까보다 니들 셋이 먹고 이제 나 혼자 기다리니까 갑작스럽게 배가 고프네.
냉면 칼국수.
이거 먹을 때가 됐어, 시간상으로.
앞접시 뭐 하시려고?
걸어 먹으려 그러지?
버릇이
뜨거워서 시커 먹는다.
아침에 부피라도 먹어서?
아. 야, 이것도 하루 세끼 다 먹겠잖아.
다 먹어야지.
아, 이거 밥 먹으면 좀 졸리겠는데. 어? 집에 가다가.
저것들 안 밀리겠지? 내려가는 거니까. 맹물이 좀 밀리겠는데?
어디
올라가는 거라?
지금 안 밀리지.
아, 잘 마실게.
아.
왜?
이러면
매워? 어느 게?
먹어봐.
이거 고추?
와, 참 잘, 잘 먹네.
맵다고?
어제 미친만두도 먹었는데 뭐.
씨발도 약해.
지나고 나면 다 그런 얘기야.
음. 이건 청양고추인가?
응?
아닌가?
그래. 이거 여기 찍어 먹어야 맛있어. 그래.
밥 드실 분? 밥. 밥.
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필요, 필요하면 먹어야 돼.
이거 뭐 정관이냐?
음.
아.
이거 먹어.
겨자하고 식초 좀 넣어봐 일단. 어떤 맛이 나나.
아, 날 말로 만들지 마.
이거 이거 좋아하잖아.
창조도 어느 정도 줘야지. 이건 아니야.
아유야.
팔월 지나고 이제 시월에 만나야지 뭐.
응. 팔월 지나고?
팔월 모임 안 한다고?
아니, 추석 때. 팔월, 팔월 다 모를 수도 있잖아.
맨날 본날도 안 온다.
팔월 달에는 거의 휴가 뭐 진짜 뭐 휴가 잡아서 갈 수도 있으니까 그랬는데.
맨날 본날도 안 오고.
오늘 추석이 몇 월이지?
그러니까는
뭘 아니 구월?
구월이야?
먼저 한 거 먹고 먹고 그래야 되는데.
몰라. 시월인가?
계속 갖다 집어넣어.
하여튼 여름휴가 잘 갔다 오고.
아, 추석하고 설, 설 이제 없애야 돼 진짜.
너 어디로 가? 휴가? 여름휴가? 다?
그건 안 없앴으면 좋겠어.
집에 가기 싫어서 그런 거야.
상호는 낚시하러 간다고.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나 집에 가기 싫어서.
아니, 했다고.
아이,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별 의미가 의미가 없어 설 추석이.
아니, 일 박 이 일은 여기서 해.
우리 세대 지나가면은 대한민국 없어져.
얘 육아 며칠이냐?
없어져.
칠월.
칠월
우리는 내려왔던데.
너 안 줬어? 어. 며칠 해가지고.
음.
아.
시원하게 먹어볼래?
너네 좀 작아 보이는데
축해져가지고 탁하게 먹어야 돼. 사장님, 김치 좀 더 주실래요?
사장님, 좀 이따 이게 조금 누워서 자고 가도 되나요?
이건 안 팔린다.
아, 그게 안 팔리나?
아, 저희들이 먼 길을 가야 돼갖고 아침 일찍 일어나고 또 여기 와 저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피곤해갖고.
저기, 저기 숙박금이야. 숙박금.
어, 태경이, 태경이 다 먹었네? 어? 안 매워?
내거 큰 걸 하나도 안 넣었어.
아, 큰 거.
응, 너무 무거워.
이거 맛있네.
어딨어? 응? 이거 다.
안 먹어.
어, 어디죠?
아. 너 안 먹어? 상호?
응.
한 가지 먹어?
뭐, 뭐. 아, 맛있네. 여기 가오리 가고 가니까 아니, 갔다가 저기 집에 들렸다가 내려오다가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다 먹었습니다. 아우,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지금 먹방 한겨?
단, 단체 먹방이에요. 단체 먹방.
기다려.
응. 좋은 데 있네.
조금만 먹고 꽁치 한번
바다 구경 한 번씩 하고네.
그리고 마늘 마늘.
거기 갔어, 어딨어.
거기 해초 바다 그게 좋잖아.
어디 나가야 돼.
그러니까.
좀 맛있어 보인다.
이거?
전화 사람 얘기한다.
거기서 쉬는 날은 내려와야지. 아.
여보세요.
안 먹으면 하나도 없네?
내려갈 수 있어요. 위에서 이리 내려오면 돼요.
태동이 회사를 그 옮긴 건 아니지?
잘, 잘, 잘 올라가서
옮겼어. 회사를 옮겼어?
옮겨.
저라, 저 컵 좀, 컵 좀 컵, 컵.
회사로 옮긴 음. 꼬여서.
아니요, 저기 소, 영종도 개발해야 된다고 제가 옮겼는데 영종도 가지는 거 안 들어서 갖고 막 화나갖고.
아니 그러니까 왔다가 그 회사에 다른 현장 간 게 아니라 회사를 옮긴 거야?
아이, 저기 회사 새끼가 현장을 저기 하다가 불어난 것도 아닌데 계약 더럽게 해놓고서 못 하겠다고 만세 불렀잖아. 회사가 망한 것도 아닌데.
회사 망했어 그럼? 문 닫았어?
안 닫았어?
태동이가 막 회사 문 닫는다고 막 그랬었잖아 우리 그때. 어? 소망 갈 때.
닫을 뻔했지. 내가 그만둬서 안 닫았어. 용암 뜬 거지.
회사는 살렸네.
용암 뜬 거지.
구청 했어?
자인봉은 아저씨대로 그랬는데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이거 불러가지고
안 나?
무슨 땀 흘리는 거야?
형님이 그랬는데
와.
아니 왔다 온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그거 이렇게 하나씩 저 사진만 보고서 우리 단양 팔경 와서 다 본 걸로 하자.
저게 단양 팔경인가 봐.
그렇진 않을 거야 아마. 단양 구경이라고 단양
여, 여기 어디지? 나 저기 갔었어, 저기. 상수야, 거기 어디지?
사이남.
아, 사이다. 어.
사이남, 사이남. 아유, 남천 계곡. 남천 계곡. 온달 문화축제.
어, 구인수 아니야?
그런가 본데 온달 문화축제래. 온달.
아, 구인수가 단양에 있지. 단양에 있잖아.
그렇지. 멀어, 엄청 멀어.
엄청 크다는데?
그 온, 온달, 온달 동굴, 온달, 그치요. 제가 여기 출신이라며, 온달이. 바보?
여기 여기 온달 온달 사는
온달 살잖아.
아, 이런 데도 있어?
야, 거긴 어디냐? 말죽고개 아니야?
뭐, 어디요? 보, 보발채래, 보발채. 보발채.
아니 아까 저기 보니까 지도 보니까 기차가 이렇게 돌아서 가더라. 산을. 어.
아니, 여기 기차, 기차 있어, 여기?
돌아가서 가는 것도 있고, 있지.
쭉 가더라.
아니, 그게 산을 이렇게 해서 올라갔어?
기차가 이렇게 갔다가
응.
오.
나비식으로 가는 게 있고.
그냥 그러니까 산 올라가려고 그런 것 같아.
어.
이렇게 한 바퀴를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더라.
어, 그거 괜찮은데?
밥이 맛있는데 왜 안 먹어? 약간 탄맛 나면서.
어우, 다리 아파. 배불러.
한 숟갈 먹어봐.
어제 우리가 콩 다 거기서 맛있어?
이건 서운해.
안 맛있는데? <laughs>
약간 탄맛 나는 게 맛있던데, 나는. 누룽, 누룽밥처럼.
밥은 밥은 스무 간 거라서 뭐.
김치처럼. 어, 잘 먹었다.
아, 음, 음, 음. 어, 좋은 그렇지.
아.
해장국 한번 더. 그것도 이렇게 또 빨아놔서요.
나 운전하면서 졸리겠다, 야.
많이 먹어서?
딱 이제 식곤증 딱 오면 또, 씨, 너무 바삭하지.
둘이 가는 거니까 뭐 그대로 처음 처음에 그래서 돌려서 커피 한잔 먹고.
아, 고속도로 타고 가야겠다.
좀 국도 국도로 왔어?
야, 고속도로 타면 어, 저기 얼마 국도로 가나 십 분 차이인가?
그거밖에 안 나?
어, 그, 어, 십 분인가 십오 분인가 그래.
아니요. 내비 찍으니까 국도로 오면 두 시간 사십 분인가 뜨던데.
그래, 나 두 시간 반 걸렸어.
그래. 고속도로
신호등 있고
어,
한 시간 돼.
그냥
청주에서?
어.
뭐 더 걸려?
왜 많이 걸렸다?
국도로 신호등 있고 막 그래서
난, 나도 두 시간밖에 안 걸렸는데.
나 두 시간 반 걸렸어.
그렇지 않나? 고속도로 신호등 났어요?
고속도로 한 시간 반이요.
그래?
음.
평택 제천 고속도로 쪽으로 안 왔어?
어, 나 국도로 왔어.
국도로 왔다고? 충주, 제천 이렇게 해서?
어, 국도로.
그러니까 아는 길이니까 고속도로 탈 생각을 안 했던 거지.
어, 그렇지. 그래갖고 돈, 돈도 아깝고 어차피 이게 천천히 여섯 시까지 가면 되는데.
너 대고 도는 거 생각하면 신호등 기다렸다 이러 이러고 저러고 생각하면은 기름값 똑같아.
그렇지, 맞아. <laughs> 아니, 그런데.
톨비, 톨, 톨비, 톨비.
그렇지, 맞아. <laughs> 아니, 그런데 국도로 가고 싶었어.
안 막히면 두 시간 걸려 나도.
아, 두 시간?
그래.
응.
거의 한 두 시간 반?
너도 두 시간?
응, 안 막히면 두 시간인데 어제 올 때는 두 시간 사십 분 걸렸어.
거의 쌤쌤이네. 그지?
다 비슷하네.
이건 야, 청주가 여기서 두 시간 많이 걸려?
중간 지점이다, 여기가. 어?
어, 두 시간 반 걸렸어, 어제 나올 때.
야, 비슷하다, 야. 전국에 있는 너네들이
차 안 밀렸는데.
그러니까.
비슷하게 모이는 장소가 여기다, 야.
밑에서 오르는 거리랑 청주에서 오르는 거리랑
아, 그럼 여기서 계속 모여.
여기서,
비슷하게
단양에서 모여.
여기서 또 모여야 되겠다, 야.
뭐 이거?
아.
거기 이제 광, 광우는 거기서 한 사십 분, 삼, 사십 분 더 가지.
그렇지.
삼, 사십 분 더 가니까
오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오십 삼십 분 가네.
세 시간, 세 시간 찍고.
어, 홍두깨, 홍두깨.
어, 어, 맞네. 뭐? 시골에 이거 해먹었잖아, 이게.
어.
아, 이거 홍두깨?
홍두깨 밀어가지고 사지
다 해먹었어, 집에서. 해가지고.
옛날에 다 해먹지.
밀어가지고 사지 국수, 그 국수 미는 거.
공, 공, 공이?
어, 나
어. 꽁다리 꺼먹고. 불에다가. 아궁이에다가.
그거 하나 얻어먹고 그럴기라고. 야! 갈릴, 걸려, 저리 가.
<laughs> 똑같아.
아, 먹으니까 진짜 나가는데
야, 그럼 청, 청주 다 고속도로 탈 때 어떻게 할 거야?
아우.
고속도로 가는 게 편하지.
나는 국도로 갈 거네.
가고 싶은 대로 가. 난 고속도로 가고 싶어.
와, 오늘 차를 다 끌고 와갖고 뭐.
음. 각자 그냥 뭐, 어, 그냥, 어, 열 때 가면 그냥 가는겨.
주차장에서 빠이빠이 하고 끝이네.
뭐 열한 시.
아니, 딴 데 맨날 성범이 차 뒤에서 이 한숨 자고 그랬으면 딱 도착하고 깨워줬을 텐데.
어, 그렇지.
오늘 좀 불편하네.
오늘 열 때는 뭐, 숨도 안 쉬고 왔죠.
아, 그래?
한 시간 반 뭐 쉬면 중간에 쉬면은 졸려 못 가.
아니, 왜, 왜 차를 왜 끌고 온 거야?
업무 사갖고 간다니까.
어디 가고?
졸렸어 이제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더 앉아있으면 졸려, 이제.
어, 물 좀 보러 가야 돼.
배가 안 빠지나?
아니, 뭐 다 먹었어.
오,
똑같이
저번에
뭐 안 받아 뭐 해.
벵가래를 한번 쳐줄까? 어?
세상에서 제일 지친 모습으로.
손만 찍어. 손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손만 찍어.
됐다.
행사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손만 찍어. 어, 손만 찍어.
손을 찍으세요.
얼굴 찍지 말고.
손만 찍어. 어, 얼굴 찍지 말고. 초상권 침해.
자,
초상권 집에.
뭐 한마디 해야지. 일 박 이 일.
아니요, 저기 우리 회장 해주셔야죠.
일 박 이 일 그 타이틀,
회장.
음, 그러면 어, 일 박 이 일 동안 어,
타이틀을 넣어서.
아, 빨리 끝냐.
최선을 다한 너희들이 너무 고맙고, 어,
여기, 여기가 어딘지 소백산 그걸 말해야지.
아, 그런 거 하지, 하지 마셔.
소백산 오토캠핑장에서 어, 네가 해라.
단양 패러글라이딩. 목소리가 그렇잖아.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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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셋.
예.
사이.
아, 가, 이제.
조심해서 가, 조심해서. 운전 조심하고.
잘 가. 다음에 보자. 고생했어.